안녕하세요 여러분, NE능률 국어 오지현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달달 읽고 곰곰이 생각하는 달콤한 국어문법 시간 들어가 볼 건데요. 오늘은 무엇이 어떠한으로 꾸미는 표현법을 배워볼 겁니다. 물론 어떠한 만으로도 꾸밀 수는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저기 하얀 강아지가 지나간다 라고 할 수도 있죠. 그런데 이걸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려면 더 좁혀서 말할 필요도 있어요. 저기 귀는 까맣고 발은 하얀 강아지가 지나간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죠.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나눠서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바로 오늘 그 방법 배워볼 건데요. 그럼 출발! 자, 그럼 오늘도 본격적인 개념에 앞서서 달곰이랑 또구미가 어떤 얘기하고 있는지 들어볼게요. 또구마, 나 물개를 키우기로 했어. 어휴, 약간 다르네요, 우리랑. 그쵸? 우리는 강아지를 키우는데 얘네는 물개를 키워. 자, 이름은 동동이야. 이름도 귀엽게 잘 지었어요. 우와, 동동이 정말 귀엽겠다. 동동이는 검은 물개야. 자, 이것도 어떠한으로 꾸며준 겁니다. 그냥 물개 아니고 검은 물개야. 자, 그런데 동동이의 생김새를 좀 더 자세히 말해줘. 무엇이 어떠한을 쓰면 상태나 성질을 더 잘 설명할 수 있어요. 동동이는 자, 검은색인데 털이 검고 꼬리가 둥근 물개래요. 그리고 눈은 초롱초롱한 물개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머릿속에 더 잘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와, 나도 동동이 만나고 싶어. 내일 너희 집에 놀러 갈래. 굉장히 신났습니다. 그쵸? 그래서 우리가 고양이나 강아지 보러 친구 집에 놀러 가기도 하잖아요. 지금 여기서 또고미도 마찬가지네요. 자, 그럼 오늘 배우게 될 내용 본격적으로 들어가 봅시다. 무엇이 어떠한 은 사람이나 사물, 동물을 나타내는 말이 어떤 상태나 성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며, 자, 문장 안에서 그 뒤에 오는 사람이나 사물 등을 나타내는 말을 꾸며주는 말이에요. 즉 뒤에 있는 말을 좀 더 구체적으로 꾸며주는 말이란 뜻입니다. 이 표현을 사용하면요, 그 대상이 어떤 특징, 어떤 상태를 가지고 있는지를 더 분명하게, 더 구체적으로 알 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도서관은 책이 가득한 공간이다. 자, 여기서 무엇이 어떠한 이라고 했더니 아, 이렇게 책으로 꽉 채워져 있는 책꽂이가 상상이 돼요. 그쵸? 또 나는 거인을 만났는데 어떤 거인이냐면 키가 큰 무엇이 어떠한 거인을 만났어. 이러면 이 거인이 어떤지 구체적으로 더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 바로 문제로 복습 한번 해봅시다.
1번 가볼게요. 다음 문장에서 무엇이 어떠한을 나타내는 말을 찾았을 거예요. 그리고 무엇이 어떠한은 뒤에 나오는 어떤 대상을 꾸며줄 겁니다. 가볼게요. 자, 나는 공원을 걸었어. 근데 어떤 공원? 길이 한적한 공원을 걸었어요. 그쵸? 자, 그럼 길이 이것이 무엇? 한적한, 이 어떠한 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다 써주면 되겠죠? 길이 한적한 이라고 써줄게요. 자, 한번 더 해볼게요. 지우는 연필을 샀어요. 근데 그게 어떤 연필이냐면요. 심이 뾰족한 연필을 샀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심이 뾰족한 무엇이 어떠한 찾아줄 수 있겠고요. 마지막, 날개가 커다란 독수리가 하늘을 난다. 자, 이건 1, 2번이랑 살짝 구조가 다르죠. 자, 하늘을 날아. 누가 하늘을 나냐면 독수리가 하늘을 날아요. 근데 이 독수리는 어떤 독수리냐면 날개가 커다란 독수리가 하늘을 날아요. 아, 그러면 날개가 커다란 무엇이 어떠한 이렇게 찾아줄 수 있겠네요. 자, 또 해봅시다. 2번 다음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무엇이 어떠한을 보기에서 찾았을 거예요. 맛이 달콤한, 깃털이 화려한, 이빨이 날카로운 전부 다 무엇이 어떠한의 짜임입니다. 그러면 이런 수식 표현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을 봐야겠죠? 자, 사탕은요? 간식이죠. 어떤 간식이죠? 깃털, 이빨 없어요. 그쵸? 맛이 달콤한 간식이겠습니다. 또 볼까요? 상어가 먹이를 먹어요. 자, 상어는 어떻죠? 이빨이 날카로운 상어죠. 자, 마지막으로 공작새가 풀숲에 있네요. 여러분들, 뭐 우리 동물원 같은 데서 공작새 본 적 있어요? 꽁지 깃이랑 엄청 깃털이 화려하잖아. 그쵸? 자, 깃털이 화려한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다음 보기의 낱말을 활용해서 무엇이 어떠한으로 꾸민 문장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러면요, 우리 주어랑 서술어 먼저 한번 볼까요? 자, 민호 친구 착하다 마음씨. 자, 민호가 주어일 것 같아요. 민호는 나한테 친구야. 근데 어떤 친구야? 마음씨가 착한 친구겠죠? 자, 그럼 어떻게? 민호는 마음씨가 착한 친구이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럼 이 마음씨가 착한 이 결국 친구를 꾸며주는 무엇이 어떠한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짧은 글 한번 읽어볼게요. 북극에 대한 얘기예요. 여러분 북극에 대해서 뭔가 궁금하고 호기심 있지 않나요? 왜냐면 우리가 평소에 지낼 수가 없는 공간이기 때문이죠. 왜? 북극은 1년 내내 매우 추운 곳이에요. 특히 겨울에는요, 기온이 크게 떨어져서 모든 것이 얼어붙어요. 바닷물도 얼어 커다란 얼음이 되지요. 이 얼음 위에서 여러 동물이 살고 있어요. 아, 그러면 여기 북극에서 살고 있는 여러 동물들에 대한 얘기를 해줄 건가 봐요. 자, 먼저 북극곰이에요. 이 북극곰은요, 털이 하얀 곰이에요. 자, 무엇이 어떠한 짜임 나왔네요. 하얀 털 덕분에 북극곰은 눈밭에서 몸을 쉽게 숨길 수 있어요. 왜? 색깔이 하얗게 같으니까요. 북극곰은 또 발이 널쩍한 동물이에요. 넓은 발은 북극곰이 얼음 위에서 미끄러지지 않도록 도와줘요. 얼음은 미끄러우니까요. 북극에는 또 몸이 매끈한 바다표범도 살고 있어요. 바다표범은 피부 밑에 지방층이 두꺼운 동물이에요. 그래서 차가운 물속에서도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며 헤엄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북극곰과 바다표범에 대한 얘기가 좀 나왔고요. 하지만, 자, 하지만 뒤에는 늘 중요하다고 했죠. 반대되는 말이 나올 거기 때문이에요. 북극의 환경이 점점 달라지고 있어요. 공기가 따뜻해지면서 얼음이 약한 지역이 늘고 있어요. 북극곰은 얼음이 넓은 곳에서 사냥하고 바다표범은 단단한 얼음 위에서 휴식을 취해요. 즉, 북극의 북극곰과 바다표범의 서식지는 얼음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자, 이러한 동물들은 살 곳을 잃고 있지요. 우리는 북극 동물들을 지키기 위해 지구 환경을 보호해야 해요. 그래서 지금 우리 전 세계적으로 기후 환경에 대한 게 아주 뜨거운 감자잖아요. 그렇죠? 자, 그럼 이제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기역 부분과 관련된 문제겠죠? 기역을 읽고 다음 빈칸에 들어갈 무엇이 어떠한 찾아 써볼게요. 북극곰의 사냥터는요, 어떤 곳이라고 했죠? 자, 어디냐면 북극곰은 얼음이 넓은 곳에서 사냥한다고 했어요. 아, 그러면 어떻게? 얼음이 넓은 곳이다 써주면 되겠고요. 지구의 공기가 따뜻해지면서 북극에는 어떤 지역이 많아지고 있다고 했죠? 그래서 문제라고 했잖아. 바로 얼음이 약한 지역이 늘고 있다고 했어요. 자, 그럼 여기다가 얼음이 약한이라고 써줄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 이 글을 읽고 다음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꾸며주는 말을 보기에서 찾았을 거예요. 자, 보기에 꾸며주는 말은요. 무엇이 어떠한, 무엇이 어떠한 의 짜임을 가지고 있네요. 자, 북극은 1년 내내 어떻다고 했죠? 매우 추운 곳이라고 했어요. 자, 여기 기온이 추운 곳이다 라고 써주면 되겠고요. 자, 어떤 바다표범은 차가운 물속에서도 몸의 체온을 유지할 수 있다고 했죠? 바로 지방층이 두껍다고 했어요. 지방층이 두꺼운 바다표범은 그래서 차가운 물속에서도 체온을 유지하며 지낼 수 있다고 했죠. 네, 여러분 여기까지 우리가 그냥 어떠한 말고 무엇이 어떠한 이라고 구체적으로 꾸며주는 말을 배워봤어요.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